같은 경우는 모아놨거든. 갑자기 돌변할 수 있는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 제가 이래 무섭습니다. 제가 이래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농담. 농담이에요. 어디까지 했었지? 아, 그래. 골 좀 만들라 했었다. 이메일을 상대방이 밝혔으니까 개인정보 보호는 아니지. 그래 되나? 그게 또 그래 되나? 좆됐다. 이 무슨 무슨 죄로 이제 난 잡혀간다. 이제 좆됐다. 좆됐다. 씨발. 난 마이너를 이용해서 필요한 게, 와, 나는 나무위키도 없는데 논란 개 많어. 지능형 도금판. 아, 지능형 도금판이야. 철자. 없네. 안 쌓이네. 이 게임 무슨 장르인가요? 자동화 설비 건축? 구축? 오케이. 마인더스트리랑은 별로 <laughs> 나는 공통점을 못 찾겠는데 차라리 찾는다면은 마인크래프트랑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자. 철, 마이닝, 휴대용 채굴기, 휴대용 채굴기, 지능형 골자, 기지가 여기 있다. 노란색, 레몬색, 채굴기. 한 두 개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스캔. 저 현재 이 기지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굴러가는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일단 대충 냅두는 거예요. 요 바이오매스 있을 건데? 뭐 다 썼나? 야, 손에 있는 것도 없네. 스캔, 철광석. 저거 아니고, 300 아니고, 뭐야, 더 멀리 찍히는 거 없나? 아, 그럼 이 세 덩이로 기지를 건축을 해야 되네? 리모델링 해야 된다는 소리네? 철. 철이고 철이죠. 야도 철이지.
근데 얘 둘이네요. 스캔, 아, 스캔. 하나, 둘. 잘못 스캔된 것 같죠? 아까 띵띵 했는데 그건 것 같아요. 철광석, 띵. 저기 있는 걸 손 좀, 저 위에 뭐 있네? 위에 있는 거 손 좀 댈게요. 저거 손 대는 게 나을 것 같아. 왠지 그럴듯한 기분이 듭니다. 어우, 야, 뭐 튕겨나오노. 아, 나 스캔을 왜 자꾸 잘못하지? 이거 구리야, 얘가? 철이가 구리가. 철이네요? 순도 낮음. 순도 낮음 두 덩이네. 아, 이래서 사람들이 첫 번째 맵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거였구나. 순도가 낮네요. 내가 처음 했던 그 두 번째 맵은 적어도 순도는 다 높았는데, 이번 순도가 다 낮네. 순도가 낮은 대신에 여기 두 개씩만 붙어있는 거죠? 결국 뭐 또이또이라 생각합니다. 또이또이. 또이또이의 순수 한글말은 무엇일까요? 도찐개찐? <laughs> 도찐개찐? 도토리 키재기. 아, 좋은 거 나왔다. 그래. 도토리 키재기. 그래. 좋은 말 냅두고 이상한 말 쓰고 있었네요. 도토리 키재기. 뭐야, 아. 또이또이가 일본 말이가? 아, 맞네. 또이또이 일본 말이네. 마작에서 나오는 그 단어네. 아, 맞네. 마작에서 나온 단어구나. 또이또이가. 얘는 엔케이2일 필요가 없잖아요.
저까지 가야 되거든요? 토대를 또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원활하게 가지고 가려면. 아이가? 그냥 되나? 토대 깔아야 되죠? 까는 편이 좀 나을 것 같아요. 토대, 경사, 콘크리트. 콘크리트, 콘크리트. 콘크리트 가지러 갑시다. 많이 쌓였네요. 좋습니다. 정렬 한번 당겨줄게요. 착. 정리 깔끔하게 됐고. 근데 아까 그 티켓 파는 거에서 왜 작동 안 하고 있지? 쓰레기는 또 안 받나? 아, 이거 안 받네? 외계 물질 안 받네요? 광석은 받으면서. <laughs> 그래. 외계 갑주는 안 받네. 보통은 반대 아닐까? 창고가 하나, 둘, 셋. 됐구연. 이 뭐지? 석영? 나중에 쓰는 자원인가봐요. 토대 깔러 갑시다. 올려놓자. 아, 으, 으이씨. 길 없으니 너무 불편해. 요렇게죠? 밑에, 아, 닿을 것 같죠? 됐다. 길이죠? 오케이, Good. 잠깐만. 괜히 설치한 것 같은데.
삭제. 삭제를 하니까 데스노트가 떠오르네요. 그 친구 참 요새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어씨, 안 되노? 뭐노? 안 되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요런 식으로 갔다가 왈로 했다가 여기를 순간 욕할 뻔했어. 되게 자꾸 이러네. 아씨, 여기 목 끝에서 탁 멈추네. 이 친구 대단한 친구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내가 원한 그림 이거였습니다. 해서 가지고 오고 설치를 하고, 그거 보강 철판이 없는 거죠? MK2. 일단은 효율적으로 짰습니다. MK2 가지고 올게요. 저 위에는 지능형 그 거시기 만들고 있는다고 부족할 거고, 밑에 공장에서 챙겨 올게요. 여긴 아직 괜찮아. 그리고 바이오매스 체크. 어우, 쉣. 저 석탄 공장 리모델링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석탄 공장으로 먼저 가서 바이오매스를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바이오매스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 그걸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쉣. 얼마 없네. 33개밖에 없네. 어쩌면 좋지. 이거를 끊어버리고 요거를 열로 붙입시다. 병합기. 오케이. 오케이. 됐죠? 그래요. 어? 왜 뭐?
아씨, 이게 이래 설계되어 있었구나. 이러니까 존내 늦구나. 나사 우선적으로 만들어 줄게요. 저 위에는 그렇게 안 돼 있나? 저 위에도 아닌데, 결국 이건 200개 만들어야 돼가지고 애매한데, 그건 또 500개? 500개라. 대단하구만. 대단하구만. 저 위에 지능형? 저거 만드는 거 중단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능형 프레임? 역시 세이브 되는 게 단 한 개도 없죠? 아, 냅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창고 역할도 하니까. 50개, 50개 만드는데 오래 걸리네. 내가 만든 이 구조가 옳은 구조가 아니었던 건가? 나사가 좀 압도적으로 부족하긴 하네. 그렇다고 2분의 1로 하자니, 아, 3대2, 2대3으로 했으면 됐겠네. 나사 2에 철봉 3으로 했으면 됐겠구나. 아, 반대구나. 철봉 2에 나사 3. 그렇게 했으면 됐겠네. 아, 근데 그래 만들면 너무 기지가 더러운데. 내적 갈등 심하게 옵니다. 어? 뭐야, 29명이나 보고 있는데? 다 뷰봇이죠? 역시 나 채팅이 안 올라오길래 다 뷰봇인 줄 알았어. 4시. 방송한 지 2시간 됐네요. 아이, 잡아라. 날이 추워서 그런가? 요새 잠이 자꾸 와요. 날이 추워서 그런가?
안에 안 쓰는 거 좀 넣어줄게요. 늙어서 그래요? 아니야, 저 아직 젊어요. 저 텔크님보다 젊을걸요. 제가 28살인데 텔크님보다 젊을 거예요. 텔크님 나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젊을 거임. 회전자 필요하네. 지능형 저거 끊을게요. 아, 당장은 필요가 하지가 않아. 회전자가 더 많이 필요하네. 저 위에 지능형 머시기 만드는 거 끊어 놓을게요. 뭐야, 내가 더 늙었어? 어씨, 아닌데. 목소리 들어보면 아닌데. 내가 더 젊은데. 아이가? 아닌가? 근데 이게 마이크로 말을 하면은 좀 늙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약간 저음이 강조되더라고. 내가 내 목소리 들어보니까. 편집하면서 좀 때론 듣는데 약간 그렇더라고요. 이걸 끊어야 되죠? 잠깐만. 컨베이어 기둥을 미리 깔아놔서 여기에 내가 만들고 있다는 거를 이렇게 해놓읍시다. 마찬가지로 기둥의 존재가 의미가 없다, 사실상. 오케이. 살짝 끊어놨어요. 아, 이 씨바 정대윤아. 대윤이 씨바 빡통이었네. 아, 잠깐만, 왜 엠케이투로 자꾸 만들고 있지? 이거를 7번으로 할게요. 3번 해놓고 이거를 차단기만 내리면 되는데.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요거를 서로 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시켜야겠어요. 분배기, 병합기, 병합기, 분배기 해서 넣어주고, 이거 뭐고? 와일로 이건 또. 와일로. 와일로. 어이씨, 아, 방향이 안 맞구나. 아씨. 분배기. 뭐? 와일로, 와일로, 와일로. 또 뭐? 분배기. 요래 지어야 되죠. 어? 왜 이래? 분배기. 아, 된 거가? 안 된 거가? 이또 지금 안 된 거죠? <laughs> 존나 고통받는다, 씨발. 아, 이래 해야 된 거죠. 그죠? 아, 진짜. 해서 병합기. 애가 좀 인식을 못해요. 좀 바보 같아. 왜 이래 또 이것도. 이렇게. 좀 그리고 이게 3D라서 좀 헷갈리는 것도 있다. 보는 위치에마다 방향이 조금 바뀌니까. 개흥분된다. <laughs> 스트레스 받아. 어우, 쉣. 됐죠? 이러면 여기에 철봉이 완만하게 들어가면서, 아닌데? 잠깐만. 노는 철판이 없어야 되는데? 됐나?
그러니까 직각 맞추기 너무 어려워. 약간 보는 시점마다 직각이 좀 바뀌잖아. 내가 이렇게 대각으로 보라보고 있으면은 얘들은 다 대각선인 거죠. 조금 맞추기 어렵네. 내 노는 거 없지? 아, 철판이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철판이 아마 부족할 거야. 그렇죠. 여긴 또 철판이 부족하죠? 엠케이투로 바꿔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만드는 속도가 문제인 거다. 6초. 용광로를 더 늘려야 되네. 저도 엔간하면은 직각 안 맞추고 개대충 할라 했는데 기지가 개 난장판이 돼요. 그러면 저 밑에 보면은 이미 그렇게 골로 갔죠. 기지들이. 저 밑에 지은 기지들이 그래 지었어요. 대충 지은 것들. 골로 갔어. 여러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다 아닙니까? <laughs> 올라가서 보면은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나마 토대 위에 지어야 돼. 지금 보강 철판이 79개 있죠. 석탄을 좀 리모델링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전력, 석탄 발전기, 그리고 석탄 발전기랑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었지? 물 추출기. 구리판 있고, 추출기 됐고, 구리판이 좀 많이 필요하단 말이지. 구리판 공장은 있나? 아, 있네, 있네, 있네. 예, 만들고 있네, 뺑그리. 어이구야, 많다. 물 추출기, 그냥 동파이프. 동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펌프. 지지다, 오케이, 갑시다. 어디지? 아, 여기다. 견과류. 가는 길에 입가심 좀 해주고. 만들어야 되는데. 아, 할 게 진짜 많네요. <laughs> 아씨. 일손 부족이야. 점프 패드를 이용해서 졸래 날라다닐까? 아, 전기 넣어야 되네.
전기를 넣어야 된다. 일단 걸어가면서 생각해 봅시다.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죠? 생산, 석탄 발전기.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갑시다. 파이프 튜브를 연구를 해야 되네, 일단. 그래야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 컨트롤을 좀 하지. 전기가 문제이야. 석탄 발전기에 갔는데 내가 창고를 아마 지어놨을 거예요. 그 창고 안에 석탄이 가득 차 있으면은 발전기를 늘려도 되는 상황인 거고, 만약에 석탄 발전기에 그 석탄이 없다. 아니 뭐라노? 그 창고 안에 석탄이 없다 이러면 이제 석탄을 더 늘려야 되죠. 여기 석탄 발전기 3개 있거든요. 슬라이딩. 슝. 여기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이 게임의 시작은 석탄 발전기부터 시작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석탄 별로 안 들어가네? 캐는 거에 비하면 뭐 널널하죠 지금? 석탄 근처에 또 있나? 저 또 있네? 이야, 여러분 석탄 여기 세 덩이 있어요. 뭐야 이게? 말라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생산, 마이닝. 아, 안 들고 왔다. 작업대 여기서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렇죠. 한 개, 두 개, 석탄. 깔려있는 걸 못 쓰고, 둘 잡았네요. 오케이. 전기.
해서 창고를 좀 교묘하게 놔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병합기 깔아주시고요. 아이, 게임이 <laughs> 버그가 많아. 안타깝습니다. 왜래? 왜, 뭐라노? 오케이. 오케이. 됐니? 뭐야?